A가 2와 3 사이일 때 여기를 잘 봐야 돼. X에 관한 1차 부등식이라고 되어 있어, 얘들아. 그치? X에 관한 1차 부등식. 근데 문자는 A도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X에 관한 1차 부등식이니까 A라는 문자는 뭐 취급한다? 계수 또는 상수 취급한다 라는 거야. 그럼 우리 X에 관한 부등식 풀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? A 곱하기 어떤 X가 B보다 크다. 이런 형태로 나뉘어서 양변을 A로 나눠줘야 되는데, 그치? 부등식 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X 앞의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가장 중요한 거지. 맞아요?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은 그나마 여기 X 앞의 계수를 딱 묶어놨잖아, 얘들아. 그치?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X가 막 흐트러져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묶어놔야 되는 거야, 얘들아. 그럼 이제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 곱하기 x 그래놓고 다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될 거고, 인수분해 했더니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1 맞나? X 얘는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1이 될 건데 양변 뭘로 나눌 거야? a 마이너스 4 곱하기 a 플러스 1로 나눌 거라고 얘들아. 그치? 근데 a의 범위가 2하고 3이기 때문에 이 값은 뭐다? 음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양변을 a-4, a 플러스 1로 나눠서 나눌 건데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? 그렇지, 반대로 바뀌어야 돼. 그래서 얘 약분하면 결국 우리가 원하는 x는 a-4분의 a-3이 되는 그러한 문제다라는 거지. 이해합니까? 오케이?